우리 함께 볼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철야 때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만 영원히 섬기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수요예배 철야 때 로마서가 끝나고 히브리서를 함께 볼 텐데요. 히브리서도 서신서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쓴 서신서는 아니죠. 음, 누가 썼느냐, 그 저자에 관해서 많은 여러 추측들이 있지만은 결국은 명확히 누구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보통 서신서는 이제 발신인, 수신인이 서론에 나오고 그리고 뭔가 축, 축복 기도로 이제 시작을 하는 것이 보통인데요. 근데 오늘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그 그리스도가 모든 것 되심을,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왜 그럴 수밖에 없을까요? 이 히브리서의 배경을 보면은요, 이제 유대교에서 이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이제 처음에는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뜨거운 믿음으로 외부로부터 오는 그런 핍박이나 고통을 다 감내했어요. 근데요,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 구심점이 됐었던 지도자들이, 영적 지도자들이 이제 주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죽게 되어지니까 어, 그 구심점을 잃어버리니까 중요한 것은 이 유대교도들이 자꾸만 그 교리적으로 이제 따지기 시작하는데 그것을 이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교리적으로. 그리고 또 무슨 일이냐, 로마의 육체적인 그런 박해도 점점 심해지니까 갈수록 그래, 뭐 유대교도 하나님 믿고 기독교도 하나님 믿는 거니까 라는 생각으로 뭔가 합리화하면서 갈수록 이제 그 유대인들이, 기독교 유대인들이 자꾸만 배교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요, 이 배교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하고, 그리고 약해져가는 믿음을 회복시키고 믿음의 근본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는 온전한 신앙 위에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요, 보면은요, 본서에서는요, 유대인들이 누구를 굉장히 존경하고 누구를 굉장히 높이냐, 유대교도들이 바로 그들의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와 그리고 천사들을 굉장히 섬기거든요. 존경합니다. 그래서 뭡니까? 천사와 모세랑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뛰어나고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은요, 뭐 천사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간단히 말하면은 천사는 그 그리스도와 감히 비교할 수 없다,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언약의 완전한 성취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죠. 일 절부터 이 절에 걸쳐서 뭐, 무엇이 나옵니까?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냐. 무엇입니까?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신약에는 그 동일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약의 성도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성도들에게 전달하신 그 그리스도는 뭐예요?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죠. 그래서 뭐라고 증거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니라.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합니까? 그, 그 말씀, 성도들에게 전달하신 그리스도는 이 절에 보니까 뭐래요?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지어졌죠. 그 말은 뭡니까? 창조주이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창조주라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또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세주 되신다는 거죠. 구약의 제사장들이 이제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잖아요. 속, 속죄제를 드렸잖아요. 그것은 한계가 있죠. 그러나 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완전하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를 위해 오셔서 그 단 한 번 피 흘리심으로 그 십자가의 그 구속의 역사는요, 완전하시다는 거죠. 완전한 구원자 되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말은 뭡니까? 그 보좌는 뭐 하는 곳이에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곳이죠. 그 예수님이 통치자 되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예요? 창조주이시며 구세주이시며 통치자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믿잖아요. 그 예수님은 구주를 믿잖아요. 그 구주를 믿는 그리스도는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것 같이, 그리고 자유주의자들이 말하는 것 같이, 또는 지금 이단들의 주장들과 같이, 뭐 대표적으로 여호와 증인이라든가 뭐 삼일 하나님을 믿는 그런 지방교회라든가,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 같이 하나님과 별개로 열등한 존재가 아니라, 그렇죠? 우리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구원하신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이거 부정하면은 그게 이단이거든요. 그렇죠? 삼위일체 하나님 무엇입니까? 각 위가 완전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하나세요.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에 대한 그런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거든요. 진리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뭡니까? 반드시 자기의 양들을, 자기의 백성들을, 예정하신 그런 구원받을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하실 구원자 되시오, 구원자 되시고 능력의 하나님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누릴 축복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리스도가 주신 그 말씀 따라서 그 말씀의 언약 성취 안에 있으면은요, 반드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최후의 승리와 영생을 보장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어떤 이름을 얻으셨습니까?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이제 구약에 증거된 그 말씀을 인용해서 말하는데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하나님이 천사 보고 언제 아들이라고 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보고는 하나님의 참 아들이심을 증거했죠. 그러면서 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천사들은 뭐 했어요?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셨죠. 그래서 천사는 뭡니까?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칠 절에 보니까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여러분, 바람과 불꽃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능동적으로 움직이지 못해요. 그렇죠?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의 종이요 사자들이라는 거예요. 누가요? 천사라는 존재가요. 그래서 뭡니까? 팔 절로 구 절에 보니까 아들에 관하여는, 그러나 그런 천사들과는 완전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요. 유대인들이 자꾸만 예수님과 그 천사를 동등됨으로 생각을 하고 자꾸만 같은 속된 말로 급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했어요? 아들에 관하여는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규가 뭡니까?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보좌의 그 하나님 나라의 왕되심을 증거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스림을 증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쁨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기름을 주께 부었죠. 기름 부음 받은 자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기름을 부어서 세웠어요? 바로 왕, 선지자, 제사장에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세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는 거죠. 뛰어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천사는요, 그리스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과 어찌 동등됨을 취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완전히 다른, 그 천사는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뛰어난 그리스도를 이 히브리서 기자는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로 십이 절을 보니까 뭐라고 증거했습니까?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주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들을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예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지위를 가질 뿐만 아니라 모든 대적, 그 사단 마귀를 물리치시는 심판주로 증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십삼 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구절이죠. 참 많이 썼던 말씀 구절인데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여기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은 누굽니까? 바로 성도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뭡니까? 한마디로 이 천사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영이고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 성도를 섬기라고 보내신다는 거죠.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그리스도께서요. 보좌에 앉으신 그 그리스도께서요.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그리스도와 천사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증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천사는요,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와 결코 비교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뭡니까? 주석에 보면은 성도는 천사보다 뛰어난 존재로 하나님 부르셨다는 거죠. 도리어. 그러면서 뭡니까? 그러면 우리 성도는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까? 천사의 경배를 받는 그 창조주이시면서 동시에 구원자이시면서 통치자 되시는 그 그리스도를 영원히 섬기는 자로, 영광 돌리는 자로, 경배하는 자로 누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 주의 전에 모여서 정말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 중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이 그리스도, 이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는 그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며, 정말로 깊이 묵상하면 어떤 축복이 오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슴에 벅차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럼 그 벅차오르는 그 마음을 가지고 뭡니까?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정말로 찬양으로 경배 돌리고, 그렇죠? 오직 그 그리스도께만 영광 돌리는 그 중심이 우리에게 회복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이 이제 예배 때만 누려집니까? 아니요. 아까 우리가 찬양했듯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모든 걸 맡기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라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제자 삼으라. 부담 느낄 필요가 없어요. 왜요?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제자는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은 그 언약 붙잡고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 때 받은 은혜가 그냥 이 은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실제 삶 속에 누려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그러한 제자들과 구원받을 자들을 위해서 우리를 현장 곳곳에 흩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은혜 받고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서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는 그 하나님의 충만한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누리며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위에 뛰어난 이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높이며 영광 돌리며 이 밤에 부르짖는, 부르짖는 밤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